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You fade away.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경매 물건은요, 마르지 않는 샘물과 같이 임대 수요가 폭발하는 지역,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에 위치한 근린주택이 현재 경매로 나와 있습니다. 자, 해당 지역은요, 수원 중에서도 가장 연봉이 높은 직장인들이 대거 포진되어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요, 삼성전자 본사가 대규모로 조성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로 인해 해당 지역은 안정적인 임대 수요를 확보하며 꾸준한 지가 상승까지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황금알을 낳는 거위와도 같은 지역에 무려 300평대의 중대형 근린주택이 경매로 나와 있습니다. 그것도 50% 반값이나 유찰된 상태로 경매가 진행 중에 있죠. 자, 드디어 우리 회사 때려쳐야 됩니다. 오늘 이 건물 하나면요, 매월 1,000만 원 이상의 현금 흐름을 세팅할 수 있기에 지긋지긋한 근로소득에서 벗어나 해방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대장 옥션을 보면서 추가적인 사항을 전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물건 이미지가 바로 궁금하시니까 그냥 물건 이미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둥, 이거 <laughs> 난리 났죠? 난리 났어. 300평대의 말도 안 되는 중대형 원룸 건물입니다. 요거예요. 요거. 자, 스펙상 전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2타경 61139번 경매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24년도 3월 29일 날 경매에 입찰 참여가 가능합니다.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 496-14번지에 위치해 있고요. 물건 종별은 다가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토지 면적 102평, 건물 면적 300평을 일괄적으로 매각하는 원룸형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지가요, 100평이에요. 100평. 건물은요, 300평이 올라갔습니다. 말도 안 되는 사이즈죠. 중대형 건물. 자, 그로 인해 감정가는 22억에 출발했는데요. 현재 반값까지 유찰해서요, 10억 원대로 떨어져 있습니다. 이 건물의 사용 승인은 2008년이에요. 또 건물의 사용 승인일도 나쁘지 않죠. 자, 이런 중대형 300평대의 건물을 지금 이 정도 사용 승인일이면요, 감가상각을 적용하더라도 평당 400만 원 정도는 예상하셔야 합니다. 그러면은 평당 400, 300평, 432, 그냥 건물값만 12억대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경매 최저가는 얼마였어요? 10억대죠? 거기다가 토지 100평대는 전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즉, 건물만 사면 토지 100평대는 무상으로 제공되는 그런 경매 물건이죠. 그냥 시세 대비 50% 반값이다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 건물이요, 레버리지 활용하면요, 3억대로도 매입 가능합니다. 300평대 건물을 3억대에 매입할 수가 있습니다. 임대차 구성하면요, 풀피도 나올 수 있어요. 몇 개 호실은 전세하고 나머지는 전부 월세로 돌려도 풀피 투자가 가능해집니다. 최고죠? 건물의 가치는 좋아 보입니다. 감정평가서 이미지를 보면서 추가적인 건물의 내용, 스펙 사항과 이미지 사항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경매 물건의 위치는 삼성전자 및 삼성전기 본사가 바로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로 인해 삼성 임직원들의 임대 수요를 꾸준히 받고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토지의 용도 지역이요, 일반 주택 용지가 아닙니다. 일반 공업지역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로 인해 추후에 지가 상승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죠. 그냥 신경 쓰지 않아도요, 꾸준히 임대가 맞춰지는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 여기 보시면 뭐 학군들이 다 구성되어 있죠. 초, 중, 고 학군 구성과 지하철역까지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위치도 보시면 여기 보면 삼성 SDS라고 보이시죠? 바로 그냥 삼성 수원센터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바로 앞에. 그 외에 뭐 물류센터, 창고 등 공장 부지들도 혼재된 지역이라서요, 임대 수요는 끊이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메인 도로에서요, 우리가 이제 메인 도로가 여긴데 한 블록 타고 이면 들어와서 또 한 블록 이면 타고 들어가는 골목이 있어요. 그러면 이런 생각하시죠. 뭐야, 사람 한두 명도 걸어다니기 힘드는 협소 이면 골목 안에 있겠네. 에이, 차도 못 들어가겠다. 좋다 말았네. 어쩐지 진입로가 별로 안 좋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싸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주변은요, 창고 공장 용지가 많이 밀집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도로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면도로라고 해도요, 6m예요. 6m. 왕복 교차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차량 이동에 있어서 불편사항이 전혀 1도 없습니다. 그 외 정방향 토지고요. 토지를 꽉꽉 채워서 건물이 잘 올라가죠 있습니다. 자, 우리 건물은요, 총 6층으로 구성된 원룸형 건물입니다. 1층은 21평, 3개 호실이 존재합니다. 약 한 6, 7평씩 원룸 형태로 3개 호실이 구성되어 있고요. 자, 2층부터 6층까지는 구조가 동일합니다. 층별 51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각 6개 호실이 존재합니다. 요런 식의 구조를 2층부터 6층까지가 동일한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승강기가 설치되어 있어서요, 상부층의 공실률을 방어할 수 있습니다. 총 가구수는 무려 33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변 월세 시세는요, 어느 월세 시세는 50에서 약 80만원 상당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냥 50만원씩 못 잡아도 구성한다고 하면 5, 35 얼마예요? 1,500만원입니다. 월세만 1,500만원 받아요. 현 경매 최저가 10억대죠? 월세 1,500, 수익률 20%가 넘습니다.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되는 수익률입니다. 미쳤죠, 거의. 미친 수익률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웅장하죠? 웅장합니다. 그죠? 자, 2008년에 사용 승인돼서요, 준신축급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6층 건물입니다. 배수 및 도시가스 등의 설비는 전부 갖추고 있으며 그 외에 승강기 또한 그리고 CCTV까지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설비가 다 구축되어 있죠. 그냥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좀 배가 부르지 않습니까? 저건 봐도 이제 흐뭇해지고 배가 이렇게 부르고 뭔가 내 인생이 안정적으로 바뀔 것 같고 뭐 이런 느낌을 받는 중대형 원룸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건 당장 사서 월세 받아야겠죠. 아까도 말씀드린 거 바와 같이 경락잔금 대출을 활용하면 투자금 3억 이하로도 취득 가능합니다. 시세보다 반값에 매입하는 거고요. 자, 이미지 한번 더 볼게요. 자, 우리가 이제 이면도로 끝에 있어요. 끝에 있는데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차도 못 지나가는 도로가 아니라 6m 이상의 도로폭을 가지고 있어서 차량 교차 가능하고요. 끝에 있는 게 또 장점이 있는 게 있죠. 요 앞에 건물 전면부에 추가적으로 다대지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주차도 가능하고 반필로티 구조로 여기서 주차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 물건지는 진입되는 도로폭이 교차 가능하고 평지에 위치해 있고 전면부 반필로티 주차 가능하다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층입니다. 1층 제가 뭐라고 했어요? 아까 전에 12평, 1층에는 총 21평이라고 했죠. 21평에 3개의 호실, 7평으로 나눠진 요 3개의 호실이 존재합니다. 보세요. 안에 타일 보세요. 깨끗하죠? 깨끗해요. 관리를 잘 되고 있어. 천장 보세요. 누수 뭐 이런 흔적도 없고요. 공용등 잘 나오고요. 깨끗합니다. 여기다 승강기까지 존재한다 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자, 2층이고요. 2층 공용등이 안 나올 때 찍었네요. 자, 2층은 2층부터 6층까지는 동일한 구조입니다. 51평, 총 면적은 51평, 6개 호실, 한 8평 정도로 원룸으로 쪼개놨겠죠? 6개 호실 있습니다. 층별로요. 여기 3개 호실, 반대편에도 3개 호실 있겠죠? 근데 좀 보시면 문 색깔이, 문색이 핑크색이에요. 핑크색.
여성 전용으로 임대 구성하려고 저렇게 핑크색으로 만들어 놨나요? 그건 아닌 것 같긴 한데. 자, 이 문이 왜 핑크색으로 됐는지 제가 오늘 이야기 마지막 부분에 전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하시죠. 자, 2층 반대편 호실 3개 호실이죠. 자, 이렇게 뭐가 덕지덕지 많이 붙어있죠. 우편 송달 내역이 본인한테 가야 되는데 못 가니까 우체국에 찾아가라 라는 고지서가 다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공실이겠죠? 이런 호실은 공실이다. 우리 물건 좀 이따 권리 분석할 때 보여드릴 건데요. 임차권 등기가 다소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건물에, 원룸 건물의 한 50% 이상은 현재 공실일 것이다 라고 예상이 듭니다. 그러니까 명도 걱정은 없다는 거죠. 바로 명도해서 그냥 뭐 나갔으니까 바로 수리 및 보수를 통해 임대 구성을 다시 진행하시면 됩니다. 현 상태 임대료를 현실화 시켜서요. 자, 3층입니다. 3층도 51평 6개 호실 있죠? 하나, 둘, 세 개. 반대편으로 하나, 둘, 세 개, 6개 호실이 존재합니다. 4층도 51평 6개 호실 하나, 둘, 세 개. 반대편에 또 하나, 둘, 세 개, 6개 호실이 존재하죠. 이렇게 많이 붙어 있네요. 이거 다 공실입니다. 이런 것들은. 자, 5층도 3개, 반대편도 3개. 자, 6층은 공용등이 나왔네요. 그죠? 6층 또한 51평, 3개 호실, 반대편 3개 호실이 존재합니다. 여긴 또 공실이겠죠? 자, 1층인데요. 이게 제시외입니다. 1층에 뒤편으로, 요렇게 뒤편으로 주택 약 12평 정도가 무단으로 확장됐습니다. 근데 이거는 매각에는 현재 포함되어 있습니다. 포함되어 있고요. 자, 우리 공용등, 형광등, 우리 공용 입구고요. 출입구, 주출입로. 옥상에 이런 게 하나 있어요. 주택으로 보이는 추가 호실이 존재합니다. 요것도 제시외인데요. 매각에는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물건지로 진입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6m 이상이라고 8m 정도 됩니다. 이면도로라고 해서 막 우리가 생각하는 주택 밀집 지역의 이면도로 생각하시면 안 돼. 여기는 전부 8m로 확보하고 있어서 차량이 교차 이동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동은 문제 없겠죠. 자, 이미지 다 봤으니까요. 우리 스펙사항, 경매물건의 스펙사항 조금 더 검토해 보도록 하시죠. 자, 우리 물건지의 토지의 용도 지역은 일반 공업지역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높은 건폐율과 용적률을 적용받는 희소성 있는 토지의 용도 지역을 품고 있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지고요. 면적은 100평입니다. 102평이죠, 정확하게. 토지의 감정가만 11억으로 평가됐습니다.
자, 우리 경매물건지 주변 인근에 좀 이따가 시세 알려드릴 텐데 평당 토지만 그냥 땅값만 평당 1,000만 원 이상 합니다. 그럼 이 감정가는 얼추 맞아요. 그럼 우리 경매 최저가 얼마입니까? 10억대. 이 오늘 토지의 감정가액도 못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치가 뛰어나다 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 외에 우리 건물의 현황은요, 총 6층짜리 건물이고요. 1층만 21평, 3개 호실이 구성되어 있고 나머지 층부터는 51평씩 6개 호실이 쭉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2008년 6월 24일 날 사용 승인되어 현재 준신축급의 컨디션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총 가구 수는 33개 호실이 존재합니다. 옥탑 호실 제외한 겁니다. 그리고 제시외로 나왔는데요. 아까 주택 뒤에 확장된 거, 출입구 일부 확장된 거면, 그리고 계단실 위에 상부층, 맨 꼭대기층에 된 것들 전부 다 매각에 포함됐습니다. 사용세액함에 문제되진 않습니다. 등기부 현황상 권리 설정은 총 22개나 설정됐습니다. 상당히 많이 설정돼 있죠. 근데 대부분의 권리가 뭡니까? 임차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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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차권 다 임차권이죠. 현 건물에 점유 중인 임차인분들이 점유를 이전하면 대항력을 상실할 수 있으니 배당 순위에서 배당을 받지 못할 수도 있으니 임차권 등기를 직권으로 설정하고 점유를 이전한 케이스입니다. 즉 명도 걱정에 크게 문제는 없다는 거죠. 빨리 내보내고 청소 깔끔하게 인테리어해서 임대 구성하면 되는 거니까 크게 문제되진 않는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임차인 수는요, 총 30명 이상의 임차인들이 전입 및 권리신고를 진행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설정된 말소기준 권리 있죠? 2008년 7월 10일 말소기준 권리보다 전부 다 후순위로 전입되어서 권리상 인수되는 보증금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도 2008년 7월 10일 근저당이기 때문에 해당 권리부터 전부 소멸하겠죠. 자, 근데 임차인 보증금들이 4천, 3,600 다 이래요. 소액입니다. 그래서 소액 임차인 임대차 보호법 안에서 보장이 되기 때문에 배당을 받습니다. 근데 일부 미배당 보증금도 발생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임차인분들이 이제 월세가 있었으면 월세 미납으로 상계 처리를 했을 거고요. 아니라고 하면 일부 못 받는 금액도 발생될 수는 있긴 합니다. 자, 위치도를 한번 보도록 하시죠. 위치도.
자, 우리 물건지는요, 수원 삼성전자 및 삼성전기 본사가 근접되어 있고요. 삼성 임직원들의 임대 수요를 충족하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붙어 있죠. 여기가 그냥 다 삼성이에요. 바로 붙어 있습니다. 수원 매탄동 삼성의 도시라고도 불립니다. 그의 토지 용도 지역은요, 지적 편지도 눌러드릴까요? 파랑색으로 바뀌죠. 일반 공업지역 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희소성을 충분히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에는요, 수인 분당선인 영통역 및 망포역이 위치해 있고요. 교통의 편의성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인근에 또 초등학교, 고등학교, 각종 학교들 전부 다 구성되어 있고요. 중소규모의 아파트 단지들이 혼재되어 있는 지역이라 인프라의 조건 또한 양호한 편에 속합니다. 자, 우리 한번 거리뷰를 통해 인근 입지도 볼게요. 우리가 보는 게 여기가 삼성전자 본사, 그죠? 우리 물건지는 여기를 돌면 바로 나와요. 도보 5분 거리 정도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숨 안 쉬고 뛰면 한 2, 3분 안에 끊겠죠. 늦었다, 빨리 가야겠다, 이렇게 끊으면 금방 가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의 대규모 일자리에 대한 주거에 대한 공급을 맞춰줘야 되니까 인근에 보시면 이렇게 다가구, 다세대, 다중주택 등이 혼재된 원룸 건물들이 혼재된 입지를 볼 수 있습니다. 상가주택도 많이 있고요. 자, 우리 물건지는 여기서 코너를 딱 돌고 코너 한번 더 돌아. 한번 전진하면 바로 이거 두둥. 요 건물이죠. 조금 어두우니까 환한 이미지가 있는지. 요거. 그죠? 두둥. 이 건물이죠. 자, 삼성전자를 등지고 약 10분 거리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이 이렇게 막 토지가 100평인데 이런 중대형 없는 건물들이 신축될 수 있던 이유는요, 준공업 지역의 용적률과 건폐율을 인센티브를 받아서 저 정도 올라간 겁니다. 딱 봐도 한 번 정도는 누구나 저런 건물 하나 사서 월세 받고 싶다라는 꿈꾸는, 꿈에서 나오는 그런 건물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전면부 이렇게 주차 가능하죠? 이렇게 주차 가능하고요. 반필로트 주차 가능합니다. 자, 근데 시세가 매력 없으면 다 필요 없겠죠? 주변의 시세 좀 한번 확인해 볼게요. 토지 80평, 건물 200평, 19억이죠. 이거 우리 거보다 스펙 떨어지지 않나요? 한번 봐드릴까요?
자, 우리 거보다 스펙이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용 승인일이 우리 2008년입니다. 그죠? 2008년. 현 건물의 사용 승인이 2009년. 우리는 건물의 면적이 300평대, 토지도 100평대. 그죠? 얘보다 스펙이 더 좋아요. 근데 나보다 스펙이 떨어지는 상가주택 건물은 19억입니다. 우리 경매 최저가는 얼마예요? 10억입니다. 말 다 했죠, 그냥. 말 다 했습니다. 말 다 했습니다. 반값이에요, 반값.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55평인데 15억입니다. 우리 거 뭐예요? 토지 100평인데, 토지가 100평인데 최저가 10억이라고요. 말 다 했죠. 뭐 이거 뭐 평당가 나눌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아니, 땅값 봐드릴게요. 땅값. 토지만. 땅값만 보죠, 그냥. 땅값. 거래 방식 매매. 자, 우리 거 여기 인근에 있었으니까 대지 한번 볼까요? 평당 1400이에요. 평당 1400. 응? 평당 1400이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 거 한번 계산해 보죠. 그냥 우리 100평이니까 곱하기 1400 하면 돼요. 얼마예요? 14억이에요. 땅값만. 안전마진은 최대한 확보된 상태에서 수익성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음? 일하지 않아도요. 우리가 호실이 몇 개였죠? 33개 맞아. 33개였죠. 거기서 임대료 최소로 50만원씩만 잡아도 1500. 응? 수익률 20% 이상. 일하지 않아도 월급 그 이상 돈을 만들어다 줄 나만의 파이프라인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하지 않아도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자, 오늘 물건의 총 요약을 조금 드려보면요. 원룸 건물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수요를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는 입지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근데 오늘 경매 물건은요, 그런 수요를 확실하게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삼성 대규모 본사가 바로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요층을 확보할 수 있겠죠. 무엇보다 승강기도 설치되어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요. 상고출의 공실률도 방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죠. 오늘 경매 물건의 최저가입니다. 현 경매 물건지 주변으로 우리 건물보다 스펙이 떨어지는 일반 매물의 시세가 19억대로 아까 보여드렸습니다. 즉 오늘 경매 최저가는 10억대는요. 반값 이하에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면 임대 수익과 매도 차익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항상 단점도 존재하죠. 그중 첫 번째는요. 우리 오늘 건물이요, 원룸 건물이요, 위반 건축물로 적발된 경매 물건입니다.
현 경매 물건의 건축물 대장상 1층부터 4층까지의 용도는요, 소매점 및 사무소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현황상은 어땠어요? 층별 6개 호실로 나누어서 주택으로 활용 중에 있습니다. 그 외 5층부터 6층까지는 다가구 호실 2개로 나와 있지만 이 또한 대수선을 통해 6개 호실로 방을 쪼개기를 진행한 상태이죠. 그래서 현재는 이 사실이 위반 건축물로 적발되어 매년 이행강제금이 부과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요, 이 물건을 투자하기 전에는 지자체의 담당 주무관에게 문의하셔서요, 이행강제금 범위를 확인해야 되고요. 혹은 양성화가 가능하다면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를 필수적으로 체크 후 수리 및 보수 비용을 감안해 보셔서 수익성 여부를 검토해 봐야 합니다. 지금 제가 인근에 보니까요, 주변으로 이런 식의 원룸 건물들이 대다수입니다. 대부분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임장활동을 통해 중개사분들을 만나보셔야 합니다. 현 경매물건지 인근에 있는 중개사분들을 만나보셔서요, 수익성 여부를 재차 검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요, 무리한 방객수 확장을 통해 원룸 내부 시설 등의 노후화가 진행되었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즉, 수리 및 보수 비용을 감안하셔야 하기에 입찰가를 최대한 보수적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요, 금액적인 면과 입지는 훌륭하지만 대수선을 통해 불법적인 사항들이 존재할 수 있기에 철저한 임장활동을 통해 수익성 여부를 재차 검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만약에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나는 경매를 일회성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하면서 자본을 만들고 싶다. 그리고 이런 걸 혼자 가면 좀 두려우니까 누군가와 같이 먼저 간, 내 길을 먼저 간 사람과 멘토를 만나서 계속 함께하고 싶다. 그리고 힘이 부족할 땐 같이 모여서 공동 투자를 통해 수익도 같이 만들었으면 좋겠다. 조인 모임을 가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 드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저희 대장TV에서 멤버십 특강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강은 무료입니다. 근데 이제 노쇼 방지, 그냥 막 무료라고 하니까 아무나 신청하시고 안 오시는 경우가 많아서요. 10,000원에 대한 특강의 비용을 받고는 있습니다. 오시면요, 그 이상 가져갈 겁니다. 음료수도 많으니까 <laughs> 다 가져가셔도 돼요. 전자책도 드려요. 10,000원 이상의 전자책도 드리니까 언제든지 특강 신청을 통해 인사이트도 같이 공유하고 저랑 같이 만나서 이야기도 나누고요. 인사이트도 공유하고 멤버십 회원제도에 대해서도 들어보기도 하고 뜻을 모아서 같이 공동 투자도 하고 물건도 추천받고 같이 투자도 하고 이렇게 경매를 안정적으로 진행할 수 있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 경매가요, 아무리 내가 잘해도요, 투자를 잘 못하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내가 한 권리 분석이 잘했는데 과연 이게 맞는 건가? 이게 내가 이거 불안한데 그래도 내가 살짝 내가 이거 그래도 인수하는 권리가 없을지 너무 무섭고, 그리고 내가 이 시세 조사를 잘했는지, 그리고 내가 출구 전략을 잘 잡았는지, 이런 게 굉장히 두렵고 힘듭니다. 그래서 시작을 못해요. 그래서 그런 거 저희가 평생 다 컨펌 해드립니다. 평생. 그리고 공동 투자도 같이 하고요. 그래서 우리 실전반 멤버십 회원분들과는 같이 가니까요. 언제든지 무료 특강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참석하셔서요. 인사이트도 공유하고 저랑 같이 이야기도 나눠보시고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욱 생동감 넘치는 현장 영상과 부동산 인사이트를 키울 수 있는 영상들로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즐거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